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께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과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아가시기 위해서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payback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피씨 버전 기준으로 만들어졌고 모바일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 또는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게요. 번호 입력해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 맞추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하신 후에 노란색 Verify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 번호 혹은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인증코드가 오게 되는데요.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referral 아이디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linked로 바뀌게 되며 수수료 십 퍼센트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넥스트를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과 오티피 설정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접속해주시면 user type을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아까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넥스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비밀번호도 입력을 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에서는 스킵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을 위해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미리 준비를 해주시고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국적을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우리는 이미 국적을 입력을 했으니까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을 선택을 해주시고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을 해서 자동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고요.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하셔서 나온 우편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서울시면 서울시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사진을 촬영을 해야 하는데 저는 아이디 카드 누르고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Continue 누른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신분증 인증을 해야 하니까 Take a picture with phone 선택한 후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셀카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Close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마치시면 되겠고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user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클릭을 해주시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는 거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검색을 해주시고 다운로드 해주시고 접속을 해주신 다음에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는 바이낸스에 접속하셔서 나와있는 이 문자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오티피로 돌아가셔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요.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오셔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해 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우선 바이낸스로 자금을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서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로 코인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많은 코인 중에 저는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른 트론이란 코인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바이낸스 홈으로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Deposit Crypto를 선택을 해주세요. 상단 검색창에 트론의 약자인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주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티알씨 이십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 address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 겹쳐있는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우측 상단에서 트론이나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스크롤 내려보시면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 거래소 옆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를 했던 트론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요. 출금 신청 눌러서 출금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확인 버튼 눌러서 다시 한 번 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출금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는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오는 팝업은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볼게요. 그럼 카카오톡 지갑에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을 텐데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확인해 주시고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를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이낸스로 돌아오셔서 매매를 위해 이 트론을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바꿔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고 스팟으로 넘어와 주시면요. 현물 거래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바이낸스는 현물 거래와 선물 거래를 둘 다 진행하실 수가 있고 이거는 현물 거래할 수 있는 화면인데요. 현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으로만 거래하는 국내 코인 거래소와 완전 동일한 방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트론을 판매해야 하기 때문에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서 티알엑스 유에스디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buy는 구매, sell은 판매인데 좌측 상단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코인을 판매하는 것이고 마켓은 지금 보이는 현재 가격에 바로 판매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저는 마켓 눌러서 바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마름모 모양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스크롤 해주시면 비중을 설정해서 판매하실 수가 있고요. 판매 완료하셨다면 테더로 바뀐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는 현물 계좌에 있기 때문에 선물 거래를 위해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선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 좌측 상단에 퓨처를 눌러주시고 유에스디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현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나오는 화면에서 From Spot to 유에스디 Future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선택해 주신 다음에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서 선물 계좌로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선물 계좌로 옮겨서 이제 선물 거래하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를 이용을 해서 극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요. 레버리지를 통해 보유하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하실 수가 있고요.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누르셔서 원하는 코인들을 선택을 해서 다른 차트를 확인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가격이 표시되는 곳 바로 아래에는 시간 프레임도 설정하실 수가 있고 보조지표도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볼린저 밴드, 볼륨, 알에스아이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인 값 같은 경우에는 이 보조지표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고 톱니바퀴 모양 눌러서 원하시는 값이 있으면 수정해 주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세선도 활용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차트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눌러주시고 좌측에 생기는 그림 도구들 중에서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실 수도 있고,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를 누르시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인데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우측에 레버리지까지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저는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limit과 마켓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해 주시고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롱 포지션을 진입해 보았는데요. 하단에 보시면 저희가 진입한 포지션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인데 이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영 원으로 손실로 이루어지니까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take profit은 익절 라인, 하단의 스탑 로스는 손절 라인인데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 눌러서 손절가 세팅과 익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완료하셨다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마켓을 눌러서 시장가로 종료를 해주실 수도 있고 limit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 칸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종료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를 누르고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른 코인들도 이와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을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요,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들어오셔서 퍼포먼스 부분을 보시면 수익률이나 수익 금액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하단으로 내려보신 다음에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버튼, 모의카피 기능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모카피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 정도로 카피를 진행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더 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카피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조금 더 안정적이고 수익률 높은 트레이딩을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이러한 과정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매매법을 알려드린 이유에 대해 제가 자료와 함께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꾸준하게 올리게 되더라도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을 버실 수가 있는데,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게 되면 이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만 찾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카피 트레이딩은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